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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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잘 들리시나요? 방금 알았습니다. 사실 방금 알았습니다. 네. 어? 어떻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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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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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지금 알려주는 거야? 어? 대체 왜? 지금 이게 왜 떠 있는 거야? 잠깐만, 왜? 이게 대체 도대체 왜 떠 있는 거야? 어? 아, 아니, 방금까지 그 추후에 할 그거 방송 같은 거 준비하느라고 여러 가지로 뭐 짜고 있는데 갑자기 그거 뭐냐 친구한테 연락이 와서는 스위치 투 뜬 거 봤냐? 라고 말하는 거예요. 떠 있네? 하, 씨, 심지어 뭐 조이컨이 뭐야 이게? 어? 뭐냐고 이게? 미치겠네. 와 씨. 아니 오늘 씨 동키콩 리턴즈 에이치디 나와가지고 말이에요. 어? 이런 거를 또 밤 열 시에 갑작스럽게 이렇게 공개를 하네? 아니 씨, 나 왜 진작에 못 알았지? 돌겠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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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쳤다. 심지어 체험에 뭐 체험회 같은 거는 뭐 진작에 이렇게 했는데 그 뭐냐 어 아씨 어 <laughs> 기다 이렇게까지밖에 말을 할 수가 없네요. 왔다 왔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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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라는 어 그런 말밖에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일단은 이 스위치 투, 이 스위치 투가 뭔지나 한번 이 영상 한번 좀 보겠습니다. 뭐냐 이게? 이거는 잠깐만 그 한국어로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 잠깐만. 어. 닌텐도가 전하는 새로운 소식입니다.
화질이 안 좋아. 잠깐만. 뭐냐 이게 진짜. 어? 왜 갑작스럽게 이게 나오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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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갑작스럽잖아요, 후루카 아저씨. 그래, 뭐 이게 초기 스위치긴 한데, 하지만 화면이 더 커지고 옆에는 음 리파인 되고, 오, 어, C타입인 건 그대로고, 버튼 같은 거 그대로고, 어? 잠깐만, 위에? 위에 이게 추가됐고, 스탠드도, 아, 좀 더 공간을 쓰고, 와, 어우, 완전히 그렇게 되진 않고, 조이컨은 더 커지고, 버튼 쪽이라든가, 아하, 이거는 에스엘 버튼, 에스알 버튼도 추가가 되어 있고, 어, 커넥터도 뭔가 새로워졌어. 이런 그런 감각들은 다 그대로겠지만, 저거는 뭔가 근데 저 플라스틱으로 저렇게 막아, 저 스틱 부분이 된 거 보면 확실히 구조를 개선한 티가 나네. 이렇게 해서 연결은 커넥터로 탁! 그리고 저쪽도 탁! 투! 닌텐도 스위치 투! 어, 이제는 어, 마리오 카트 나인! 이거 나인이야? 오! 독도, 잠깐만, 독도 좀 디자인이 달라졌네? 당연하겠지만 탁! 하고 그립도 새롭게 됐고, 야씨, 와, 잠깐만, 마, 마리오 카트, 잠깐만, 마리오 카트 신작이라는 건? 와. <laughs> 그리고 네, 닌텐도 스위치 투 다이렉트 사월 이일에 뜨고, 체험회가 여러 도시에서 차례대로 개최가 된다. 오, 닌텐도 스위치 투. 야, 이씨, 빨간 거 봐. 빨갱이다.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어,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야, 이씨. 일단은 근데 이것밖에 안 올라왔단 말이죠. 어? 지금 이것밖에 올라온 건 하나도 없단 말이죠. 어? 이것밖에 정보가 없단 말이죠.
어? 야, 이씨. 이거, 이거. 지금 약간 인터넷이 느려가지고 지금 제대로 안 되는데. 와, 뭐냐, 이거? <laughs> 음. 그리고, 음, 여기 보면은 딱 나와 있죠. 닌텐도 스위치 투는 스위치 투의 전용 소프트웨어와 스위치, 기존 스위치의 소프트웨어를 모두 즐길 수 있습니다. 일부 소프트웨어는 대응하지 않을 수 있으며 스위치 온라인은 스위치 투에서도 계속해서 이용할 수 있다. 약간 플레이스테이션과 플레이스테이션 투의 좀 그런 관계로 볼 수도 있겠네요. 아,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투를 풍물할 수 있는 체험에 <laughs> 한국어 페이지에는 대놓고 일산 킨텍스가 나와 있습니다. <laughs> 일산 킨텍스예요. 야, 그리고 네, 보도자료가 네, 간만에 이렇게 제대로 된 형식으로 나왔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의 체험의 개최 도시 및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가 뉴욕하고 파리예요. 사월 사일. 음, 사월 사일 뉴욕하고 파리에서 일단 먼저 개최가 됩니다. 시간 기준으로는 아마 파리가 맨 첫 번째가 될 것 같네. 파리는 이제 지엠티 플러스 원이고 뉴욕은 마이너스 사나 삼 정도니까. 어, 그 다음이 엘에이, 로스앤젤레스, 런던, 그 다음이 댈러스, 그리고 캐나다 토론토, 동시기에 이탈리아 밀라노와 독일 베를린, 그리고 오월 구일에는 이제 스페인 마드리드와 네덜란드 암스테르담까지, 뭐 선진국 위주긴 하네요. 그리고 오세아니아에서는 호주 멜버른에서만 오월 십일부터 십일일까지. 그리고 문제는 아시아입니다. 도쿄, 네, 마쿠하리 메스에서 사월 이십육일부터 이십칠일. 이때가 이제 아시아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나오는 게 되고, 그리고 서울 중요합니다. 서울 일산 킨텍스 오월 삼십일일에서 유월 일일 개최 예정. 이벤트 참가는 네, 사전 응모를 받아 추첨을 통해서 선정이 됩니다. 응모에는 닌텐도 어카운트가 필요하고. 미쳤어. 하, 드디어 마침내 나온다 나온다 하고 벼르던 네, 스위치 투, 네, 닌텐도 스위치 투의 발표 정보가 떴습니다.
일본 쪽 보도자료도 좀 볼까요? 일단은 체험의 교토에 대해서는 네, 이미 응모를 절찬 모집하고 있습니다. 교토 체험에는 아니 아니 교토리 씨 도쿄 체험에는 네, 이미 모집을 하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일까지 모집을 하는데 체험만을 위한 이벤트로 스테이지 이벤트, 대회, 음악 공연 등의 실시는 없습니다. 체험의 내용에 대해서는 네, 사월 이일 다이렉트에서 공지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계 열다섯 개 지역에 당당하게 서울이 포함되어 있어요. <coughs> 아, 아 밑에 다 일정 나와 있네. 뉴욕, 파리, 엘에이, 런던, 베를린, 댈러스, 밀란, 토, 토론토, 도쿄, 암스테르담, 마드리드. 이게 근데 스크롤이 안 되네. 흠, 뭐 아무튼 간에 이걸 가 말아? <laughs> 이걸 가 말아? 어? 이걸 가 말아? 어? 나 이때 일본에 있는단 말이에요. <laughs> 뭐 대학 통학하느라 교토에 있긴 하지만 뭐 신칸센 타고 갈 수 있다면 가봐? 당첨되면 가봐 진짜? 와. <laughs> 아마 내부에서 근데 정보 뭐 이미 유럽 같은 데서 다 공개가 되긴 되겠지만은 아 근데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온다 진짜. 스위치 투, 스위치 투. 그리고 네, 닌텐도 다이렉트는 처음부터 페이지가 개설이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이 너무 느리군요. 인터넷 야메로. 음, 아, 됐다. 네, 투 로고가 그려지면서 이렇게 나오네요. 사월 이일에 닌텐도 다이렉트, 닌텐도 스위치 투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일 방송의 시간에 대해서는 추후에 알려드립니다. 스위치 투는 네, 벌써부터 이렇게 네, 페이지는 지금 약간 전 세계 공통인 것 같아요. 전 세계로 닷컴으로 끝나가지고 언어만 이렇게 바뀌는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code name인 것 같은데 이 밑에 주소를 보시면은 Successor라고 되어 있습니다. Successor 제이에이제이피.
얘를 skip하면은 뭐 여기도 네, 비슷하게 예정이 나오겠죠. 일단은 네, 티저만 공개가 된 상태입니다. 네, 여기에서는 네, 네, 일본 페이지에서는 마쿠하리 메세가 가장 먼저 뜨네요. Region Selector로 한번 다른 지역도 한번 가볼까? 야, 이씨, 스위치 투로 전용 페이지로 이렇게 나오는 거 봐. 미국으로 한번 가봅시다. And a date from Nintendo 라고 나옵니다. 솔직히 이런 것들 그거 뭐냐, 어, 아니다. 음, 뉴욕은, 뉴욕이라든가 미국 같은 데는 네, 이렇게 뜨네요. 사백십오 중앙 이벤트 스페이스. 그리고 참고로 이에스알비 같은 경우에는 네, Everyone to Teen으로 나와 있습니다. 아마 이 뒤에 있는 이 게임들 심의 등급인 것 같은데, 음. 유럽 쪽으로도 한번 가볼까요? 야, 이씨, 근데 심지어 이렇게 나오네. 개인정보 처리 방침에 대하여 닌텐도의 각 국가 및 지역의 웹사이트는 각기 다른 개인정보 처리 방식이 적용되므로, 그, 그러고 보니까 한 가지, 그, 원래는 이제 옛날에 닌텐도 닷컴으로 접속을 하면은 이제 미국 사이트가 기본적으로 먼저 연결이 됐었는데, 이제는 접속 지역에 따라서 바뀌더라고요. 그 일본에서는 뭐 컴하고 슬래시 제이피로 그렇게 일본 페이지로 이동이 되는데, 한국에서 닌텐도 닷컴으로 끝내가지고 들어가니까 한국 홈페이지로 redirect를 됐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니, 지금 보여드린 건 좀 그런가? 아무튼 간에, 네. 그리고 타이완. 닌텐도에서 소식이 왔습니다. 네, 체험에는 <laughs> 대놓고 미정으로 나오네요. <laughs> 타이베이하고 홍콩은 약간 조금 버림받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일정이 많이 복잡한 게 봐. 어? 말레이시아, 필리핀, 태국, 싱가포르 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프랑스. In announced Nintendo. 야, 프리미어 아프레시. 파리에서 이렇게. 여기는 벌써부터 이제 또 참가 접수를 받는 모양이네요. 네.
오. <laughs> 야, 돌갔다. 돌갔어. 아. <laughs> 제발, 제발. 그러면 여기 엔트리 할 때는 이제 일본 쪽에는 이제 어 약간 이제 에프에이큐도 바로 나와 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투 체험에는 무엇입니까? 뭐 닌텐도 주최 이벤트로 뭐 각자 이제 개안하고 완전 초대제 이벤트로 당선된 사람만이 올 수 있습니다. 요금은 무료고 회장까지의 교통비는 본인이 오십시오. 그리고 일본 국외에서 응모는 가능합니까? 응모일 시점에 일본 국내에 제조하는 사람만 응모가 가능합니다. 응모일 시점. 응모일 시점이라 하면 원칙상 네, 저는 해당은 안 됩니다. 네. 주소는 있지만 어, 그냥 지역을 바꾸고 그렇게 그냥 참가하는 것도 가능은 한데 <laughs> 그리고 이벤트 개최 시점에서 일본 국내에 거주하는 사람만이 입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스케줄 같은 거는 특별히 없고 그룹에 따라 시간대로 정리로 하기 때문에 당선 발표 후에 이제 공지 같은 거를 다 한다고 하고, 인터넷으로만 참가 응모가 가능하고, 일반 응모는 한 명 또는 두 명이서 응모할 수 있고 십삼 세 이상, 그리고 어 열두 살 이하의 어린이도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패밀리 응모, 가족 응모로 들어가야 한다고 하네요. 일단은 그 일본 체험에는 그렇습니다. 한국이라든가 다른 나라는 어떻게 될지는 몰라요. 친구끼리 같이, 친구, 친구끼리 함께 응모하고 싶은데요. 음. 열세 살 이상의 경우에는 일반 응모로 참가하십시오. 한 번에 두 명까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둘이서 여섯 명의 가족끼리도 이렇게 응모를 할 수가 있고, 음, 사촌의 경우에는 응, 이제 패밀리 응모, 가족 응모로는 응모가 안 된다고 합니다. 부부일 경우, 부부 두 명이서 할 경우에는 일반 응모와 가족 응모 둘 다 이제 응모가 가능하다고 하고요. 다르게 등반, 다르게 동반자를 데려가는 것도 가능을 합니까? 뭐 그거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친권자 동의라든가 약간 이런 거는 뭐 다 뭐 다른 거고, 당선 발표는 삼월 십구일 예정. 음.
일부 결행 시에는 네, 뭐 다른 여러 가지가 있고, 이벤트 당일에 가져갈 거는 네, 역시나 본인 확인 서류, 운전면허증, 마이넘버 카드, 건강보험증, 학생증, 여권 등 또 음, 필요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수화물 검사도 실시를 합니다. 촬영 같은 거에 대해서는 뭐 특별히 제지, 특별히 쓰여있지 않지만 아마 안 될 것 같네요. 뭐 상업 목적의 촬영은 진짜로 안 되겠죠. 네. 뭐 따로 그거는 다 보도 기관들을 통해서 나올 테고요 말이죠. 아무튼간에 네, 스위치 투는 결국에는 이제 보면은 음 약간 애플의 그 매그세이프, 옛날 맥북 에어 같은 데 충전할 때 그런 거를 조금 모방한 감은 없잖아 있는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루머로는 그렇게 나왔죠. 어? 자석으로 붙는 조이컨이라니, 저거 봐, 저렇게 분리 버튼이 어, 좀 더 확실하게 분리가 되도록 되어 있어요. 이제 기존 스위치는 뭔가 동그란 점 하나밖에 없었잖아요. 음? 그거보다는 확실히 좀 더 직관적인, 그리고 어쩌면 가장 안정적인 그런 연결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저렇게 트리거 같은 버튼을 눌러가지고 저렇게 떼어내야 되는 것 같아. 어, 아, 밑에 떠있네. 아, 흘러가네. 서울 오월 삼십일, 유월 일일. 지금 입장에서는 서울이 가장 늦어요. 체험회는 서울이 가장 늦어요. 어, 아마 타이페이, 홍콩이 그 뒤를 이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무튼 서울이 일단 정해진 것 중에서는 네, 체험회가 가장 늦어요. <laughs> 스위치 투, 스위치 투. 일단은 그러고 보면은 네, 어, 추후에 약간 스위치 쪽으로 발매될 소프트웨어 한번 좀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발매일은 전혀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네, 스위치 투가 언제 나오냐에 대해서는 닌텐도는 여전히 네, 입을 다물고 있습니다. 사월 이일에 아마 공지를 해주겠죠. 네? 사월 이일에 공지를 해줄 겁니다. 아마도. 일단 뭐 포켓몬 레전드 제트에이, 메트로이드 프라임 포 비욘드가 이제 퍼스트 닌텐도 자체 발매로서는 이미 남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삼월 이십일 제노블레이드 크로니클스 크로스 디피니티브 에디션. 일단은 그것뿐입니다. 네, 남은 거라고 말이죠.
당장에 바로 뜨는 거 봐. 스위치 투 특설 사이트라고. 아마 여기도 안 뜨네. <laughs> 아무튼간에 네, 스위치 투 네, 기대를 해보면 일단 좋겠습니다. 아, 너무 좋... 아, 황홀하다, 황홀해. 어. 일단은 일본 가서 살 거는 확정일 것 같네요. 거기서 이제 에이에스엘 같은 걸 받으려면 일단은 거기서 살 수밖에 없을 것 같으니까. 값이 어떻게 되려나 모르겠네. 그러고 보니까 값이 좀 많이 자비가 없으면 좀 그럴 것 같은데, 그리고 이 조이컨의 색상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약간 customize를 기대하기는 힘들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왜냐면 본체 애초부터 이제 neon blue, neon red 이렇게 붙여져 있고 조이컨도 구분을 위해서 저렇게 표기가 되어 있으니까. 근데 진짜 확실히 이제 스틱을 고무로 감싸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으로 감싸게 되니까, 응? 잠깐만, 프로컨, 아... 광택 같은 거 처리를 해가지고 그, 그 뭐냐, 가루가 안 들어가기를 기대를 해야 되는데, <laughs> 스위치 프로컨은 스, 그 쓰는 사람들은 다 안고 있는 문제죠. 뭐 프로, 비단 프로컨이 아니라 듀얼쇼크 같은 데에서는 느낄 수 있는 거긴 한데, 네. 하. <laughs> 일단 웃는 것밖에 할 수가 없다. 아무튼 간에 네, 사월 이일, 네, 사월 이일 시간대는 미정입니다만, 네, 스위치 투 다이렉트가 편성이 된다면은 네, 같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마 그것도 사전 녹화거나 뭐 아니면은 진짜로 그거 뭐냐, 보도기관 같은 거 모아놓고 음, 실시간으로 영상을 내는 걸 수도 있어요. 후루카와 사장이. 아, 아우 졸리다. 아, 그리고 네, 사실 조금 전에 내가 제가 이제 말했죠. 그 다른 영상 준 다른 거 준비하고 있느라고, 네, 완 그거 뭐냐, 이게 나온 것도 사십 분이나 지나서야 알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뭐냐 하면은 음, 일단은 추후에 네, 유튜브 커뮤니티 같은 것을 통해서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하, 일단은 네, 언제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앞으로 이제 기대를 하면서 네, 그리고 네, 최근에 또 삼 차 추첨을 통해서 네, 결국엔 구매를 해버리고 네, 지난주에 배송이 와버린 알라모, 네, 닌텐도의 이제 자명종 시계 알라모와 함께 네, 매일 밤 아침을 보내면서 그렇게 하루하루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다만 그러기 위해서는 네, 저도 일단은 계속해서 준비를 해야 되겠죠. 언젠가 다시 뵐 수 있는 날에 그렇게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일단은 여기서 마칩니다. 최현이었습니다.